네, 현재 시간 9시 34분을 넘어섰는데요. 현재도 시장 흐름은 여전히 견고하게 계속해서 빨간불 켜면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쯤에서 궁금한 건 바로 오늘 그리고 앞으로 어떤 종목을 담아볼까라는 부분들이 가장 투자자분들께서 궁금해하실 텐데요. 이번 시간에는 아주 고품격으로 종목들을 심도 있게 다뤄보는 시간입니다. 바로 종목난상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대표님, 저희가 또 오늘 새롭게 이렇게 대문을 바꿨어요.
네, 종목난상, 그죠?
그죠? 맞아요.
종목난상.
종목난상.
네.
근데 난상하니까요. 이게 어떤 의미에서인지 궁금하긴 하거든요, 대표님.
네. 우리가 난상 토론이라고 얘기하잖아요.
한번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아, 난상 토론.
뭐 안 좋은 것도 얘기하고 좋은 것도 얘기하고 막 얘기하는 거를, 예,
다 얘기하겠다.
속속들이 다 꺼내서 솔직하게.
그렇죠. 예. 솔직하게 뭐 있는 그대로 다 까발려 보겠다.
<laughs> 아, 까말려보는 시간.
뭐 그런 의미에서, 예. 그래서 이제 종목 난상으로 이름을 지었는 건데, 아, 뭐 어제 이제 전일 첫 시간이었고, 예, 첫 시간에 연희 BNT 소개를 했죠.
오. 네. 그랬죠. 바로 드렸어요. 바로 드리자마자 오늘 와.
예, 그리고 오늘 9. 지금 34%, 9%가 넘는 급등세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와.
예.
와.
어제 기회라고 말씀해 주셨던 연희 BMT 담으셔서 수익 벌써 하루 만에 보고 계신 분들 모든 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그렇죠. 예. 예. 예.
박수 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희?
그렇죠. 박수 한번 치고,
쳐도 될까요? 와, 진짜.
쳐야죠. 너무 축하드립니다.
그죠?
<laughs>
박수 한번 치고 시작하자고요.
와,
예.
네.
연희 BNT.
아, 어떻게 하루 만에 이렇게 딱 찍어가지고.
그렇죠. 예.
아, 대단하십니다, 대표님.
제가 잘 찍잖아요. 이렇게 팍.
아, 맞아.
네.
찍어주시는 건 잘 찍어주세요.
예, 팍. 진짜 잘 찍잖아요.
그러니까요.
근데 우리 대표님께서 조금 약점은 담으시는 게 이제 <laughs> 그쵸.
똥손. 네.
그렇지만
방송 때문이에요, 사실은. 방송을 그만둬야 돼.
안 돼요.
예. 방송을 그만두면 제가 이걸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안 돼요. 그건
<laughs>
이 슈퍼똥손이 황금똥손으로 바뀔 수 있을 것
안 되죠. <laughs>
아, 맞아.
같아요. 예.
황금손으로 바뀌시는 거죠. <laughs> 똥은
네.
그렇죠.
황금 똥손도 말이 되긴 하네요.
예.
그럼 오늘 줄기세포 여기 양쪽 위 말고 어디 넣으셨는지 알려주시는 건가요?
<laughs>
아니요, 그건 끝까지 비밀입니다.
아, 끝까지
예,
아, 한 번 비밀은 끝까지
비밀이에요?
예,
아,
비밀이다.
그렇죠.
그렇구나. 전 그게 계속
예.
아, 그래요?
궁금했어요.
근데 이제 이게 약간의 메뉴판적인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이제 뭐 예를 들면 이제 병원을 찾아가요.
메뉴판이요.
그럼 내 줄기세포가 보관이 돼 있어요.
네.
네.
이미 뽑아놨던 게.
네.
그럼 한참 배양을 지금 잘 해놨어요. 그러면 이번 여기 찔러주세요. 이번 여기 찔러주세요.
아.
피부과 가서 여기 찔러주세요 할 수 있고.
진짜 좋다, 근데.
그죠? 그 다음에
네. 너무 좋은데요?
<laughs> 눈 반짝하시는데.
저 반짝입니다.
그렇죠. 그 다음 정형외과 쪽에 가갖고 외과나 이런 데 가갖고 무릎이 너무 계속 아파요. 무릎에 찌를 수 있고. 그죠?
정말 다양하게 활용되네요.
예, 그렇죠. 그 다음에 비뇨기과 가면 뭐 이제 뭐 그리고 뭐 성형에 대한 부분들도 그럴 수 있고.
그러니까 자기 그거니까 굉장히 생착을 잘하겠죠.
다 아우르네요.
네.
생착을 잘할 수밖에 없을 거 아니에요.
네.
그죠?
네.
어.
그러니까 그 생착을 잘한다, 생착이 잘 된다는 건 부작용도 그만큼 없다는 걸 의미하는 거죠.
와, 대표님 그러면 그 줄기세포를 직접
어.
네.
받아보셨잖아요. 부작용은 따로 없으셨던 건가요?
전혀요. 아,
오.
어.
부작용 있었죠.
<laughs>
어떤?
내가
너무
어떤 부작용?
얘기했잖아요.
잘생겨지셨나요?
아니요. 똥냄새가 계속 난다고. <laughs>
<laughs> 아, 그렇구나.
네. 왜 여기서 뽑았는데, 왜 배 이쪽 옆구리를 뽑았는데 이렇게 여기를 찔렀는데 왜 똥냄새가 계속 나?
<laughs>
어디서 계속 똥냄새가 나지?
지금도 나세요, 혹시?
<laughs> 네, 지금은 안 나요.
아, 가끔 나요?
네. 부비동염 때문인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 부비동염 있으시죠, 참.
아, 그러니까요. 그때 있으셨잖아요.
그렇죠. 부비동염 때문인 것 같기도 해요. 사실은 뭐, 우리 이 직업이 스트레스를 되게 많이 받는 직업이에요.
아, 그쵸.
안 받으실 수 없죠.
또 많이 알아야 되고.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오늘 이제 지금 저희 지금 유튜브 라이브 방송 여기서도 지금 많은 시청자분들이 들어와서 보고 계시잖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여기 실시간 채팅에 보면 어제 새로운 코너에서 말씀하신 연희비엔티 뭐
네. 앞으로 좋게
네,
앞으로 좋게
보시나요?
좋게 보시나요?
보시나요? 좋은 소식이 있을 수 있다고 하셨는데,
네, 맞습니다.
어떨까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우리가 무슨 얘기를 하잖아요.
네.
뒤돌아서면 묻기 시작해요. 이게 사실 저희한테는 굉장한 스트레스예요, 사실.
스트레스.
또 그만큼 대표님이 영향력 있으시다라는 거니까.
왜냐하면, 네, 그래, 그런 것도 있죠. 그게 이걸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고, 우리는 스트레스를 받기는 받는 거예요.
맞아요.
그럴
왜냐면 이게 하루
왜냐하면,
수 있어.
만에.
뭐 예를 들면 안 올라가면, 만약 오늘 안 올라가면 또 스트레스잖아요.
네.
그죠?
그렇죠.
근데 또.
주식이 안 올라가는 게 스트레스. 자, 개그맨이 나와요.
네.
개그맨이 막 집단에는 웃기려고 다 콘티 다 짜오고 해서 딱 뭔가를 했어요. 근데 관객들이 안 웃어.
아,
그럼 걔 스트레스 받겠죠. 그죠?
엄청 스트레스
그럼요.
엄청 스트레스 받겠죠.
받죠.
그죠?
맞아요. 웃기는 게 직업인데.
나는 예쁜 줄 알고 자꾸 매가 나간데 다른 사람이 예쁘다고 얘기를 안 해.
경험을 못 해봐가지고.
그럼 네.
아, 대단하시다.
아, 이게.
기를 씻어야 되겠다.
<laughs> 대단하시다.
네. 자, 그래서 그런 것들이 결국은 스트레스가 될 수 있죠.
<laughs> 네.
그럼 우리는요? 얘기했어요.
종목을?
종목을 얘기했어요.
그쵸.
안 올라. 이게 스트레스예요.
다음, 맞아요.
빠져! 더 스트레스예요.
왜 빠지나요?
네.
오늘 안 오르나요?
자, 웰바이오텍도 오늘 딱 그 어제 12 전환, 즉 공매도가 나올 수 있는 그 물량들 24만 2,432주 카카오페이 증권 여기서 이미 <clears throat> 공매도로 전환된 12 물량 다 나왔습니다.
뭐 이렇게.
다 나오니까 바로 지금 플러스로 돌아서죠.
아.
그렇네요.
그러니까 이유를 명확히 아는 거예요.
역시.
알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도 참고해 보시고, 계속 좋다고 했던 LG 이노텍도 지금 굉장히 좋은 분위기 계속 이어가고 있잖아요.
맞습니다.
그죠?
네.
그렇죠.
SK도 지금 나쁘지 않아요. SK도 그 말씀드리고 난 이후로는 급등세 나왔다가 또 평행선, 즉 약간 이평선 여기서 그리고 있다가 또 다시 이제 상승세가 나오겠죠. 이런 부분들을 잘 참고해 보시면 너무 주식을 일희일비하는 자세보다는 어떤 자세가 필요하느냐.
그러겠죠. 네. 음.
아, 그래. 이게 오를 수밖에 없는 요인이 있구나.
네.
이런 설명들을 어디서 들으셔야 된다? 종목난상에서 들으시면 돼요.
너무 좋네요.
그렇죠.
네.
여기에서 AS도 받고, 그죠?
네.
확신성도 얻고.
그렇죠.
네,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설명드리는 시간이 이 종목난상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자, 오늘 뭐 어차피 얘기 꺼낸 거 연희 BNP에 대한 부분은 충분히 이제 말씀드릴 만큼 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이제 두 번째 시간에 얘기 드릴 거는
음.
네.
뭐 이때까지 강조해왔던 종목이에요. 웰바이오텍이 왜 중요하느냐에 대한 얘기를 잠깐 짧게 얘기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자, 이 웰바이오텍은 사실상 이게 기대감이 없으면 지금이라도 버려야 될 종목이에요.
아.
왜?
어.
4년 연속 적자예요.
어.
적자에서 투자하고 싶어요.
아니요.
왜?
아니요.
돈만 투자해주면 계속 돈을 잃고 있는데
안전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투자해주고 싶어요?
안 그렇죠.
아니에요.
그쵸.
근데 이 회사가 다행인 것은 일반적으로 보는 이제 그 코스닥 종목은 아니에요.
어. 그러면?
이건 거래소 종목이에요. 코스피 종목.
와.
어.
웰바이오텍이 코스피라고 이렇게 얘기하시는
어,
그러니까요.
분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요.
저도 코스닥인 줄
네,
지금
알았어요.
코스피.
알았어요. 어.
그러니까 4년 연속 적자가 났다고 해서 이 회사가 상장 폐지 실질심사로 가거나 그럴 일은 없어요.
코스피 종목이었군요. 그렇네요.
네.
아.
중요한 걸 놓치고 있었어요.
없어요. 그리고 작년에 너무나도 깔끔하게 600억 대손 처리를 했어요.
어.
손실 났다 그래. 깔끔하게 인정하고 손실 처리해버렸어요.
오케이.
근데 그 손실 처리를 한 게 올해 그러면 손실 처리 이미 했는데 회수가 되거나 이러면 그거는 수익으로 바뀌겠죠.
네.
그렇죠.
그거는 이제 근데 기대할 게 아니잖아요. 그죠?
네.
지금까지도 회수를 못했으니 회수되면 좋은 거고 안 되면 그건 손실로 이미 잡혔는 거고 이미 이제 그거는 다 지나갔어요.
맞죠.
그 적자를 계속 기록하는 바람에 주가는 계속 바닥을 기고 있었습니다.
네.
지금 주가도 사실 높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그죠? 뭐 저점 대비에 비해서는 높게 올라온 거 맞죠?
네.
근데 높다고 볼 수는 없어요. 왜? 뭐에 대한 기대감이 생겼느냐? 자회사 금명이엔지에 대한 기대감이 생겨요. 자회사 금명이엔지는 대전에 위치해 있어요.
네.
제가 직접 가봤잖아요. 그죠? 그 회사에 가봤는데 이 회사는 반도체 클린룸, 그 다음에 2차 전지 드라이룸을 설비를 하는 회사입니다.
맞아요.
음.
지금 반도체 슈퍼사이클이죠.
네.
2차 전지, 난리도 아니에요.
맞아요.
계속, 네.
그죠?
음.
뭐 이거 2차 전지는 굉장히 중요시하게 지금 생각되고 있잖아요.
맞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2차 전지 하는 업체들도 굉장히 많아졌어요.
어.
맞아요.
그럼 드라이룸 수요도 굉장히 많아질 거라는 얘기죠. 그죠? 그 관점에서 봐야 되고, 특히 이제 금영 ENG는 어디향 매출이 강한 회사냐? SK향 매출이 강한 회사입니다.
아.
아, 그래요.
SK 하이닉스, 그 다음에 SK 이노베이션.
SK.
어.
SK 지금 미국 공장을 짓고 있잖아요. 그래서 금영 ENG도 급하게 미국에다가 공장을 설립한 거예요.
네. 공장. 오.
맞네요.
와, 그러니까 이미 다 예견돼 있었습니다.
와. 여러 모멘텀들이.
그러면 이 실적이 어디로 반영되냐? 금영 ENG는 비상장사입니다.
네.
그러면 이 웰바이오텍이 종속회사니까 IFRS 연결 재무제표 기준으로 보면 웰바이오텍이 실적이 잡힌다는 거죠.
음.
아.
음.
그러면 이건 turnaround라고 봐야 돼요.
네.
네.
실적 turnaround. 2, 4분기 반기보고서 때는 100% turnaround가 나올 수밖에 없는 회사다.
아.
그게 바로 웰바이오텍이다.
음.
잘 건강 기술이다.
<laughs> 잘 건강 기술.
이렇게 예, 그렇게 좀 잡으시면 될 거예요. 두 가지의 모멘텀이 또 붙었어요.
네.
제가 얘기 드렸죠.
그러니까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코비박.
음.
그죠? 이게 코로나 백신입니다. 러시아산 백신인데
네.
이제 상온에서 보관이 가능하다는 거.
음.
음.
실온은 아니지만 냉장 보관 가능하다는 거.
네. 어.
네.
그죠? 상온에서 보관이 가능하다.
음.
자, 그 다음 두 번째. 효과가 90% 있다는 거. 그 다음에 부작용이 거의 없는 불활성화 방식의 백신이다.
어.
이 큰 장점을 가지고 있죠.
가장 큰 장점 같아요.
네.
그렇죠.
네, 요즘에 백신 부작용.
이게 이제 뭐 반영이 되면,
부작용.
네.
그리고 WHO의 공식 백신 기관 중에 하나가 추마코프 연구소입니다.
네.
아, 네네.
그러니까 WHO 자기들의 공식 백신 기관이 사용 승인 신청을 했는데 미그적 미그적 거리겠느냐는 얘기죠.
음.
그쵸.
빠르게 해줄 거란 얘기죠.
어.
맞아요.
그럼 기대감이 더 높다는 얘기죠.
아.
그죠?
아.
그래서 이 코비박에 투자했는데
음.
그럼 웰바이오텍이 이제 이게 제약회사도 아닌데 왜 코비박에도 투자하고 아이월드 제약 경구용 치료제 개발하고 있는 회사에도 투자를 했느냐.
음.
얘들이 나이스팜이라는 제약 유통회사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네.
네.
약의 유통을 갖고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판권을 얘들이 가져간다면 엄청난 파장 효과가 있겠죠.
그쵸.
맞아요.
그죠? 그래서 이 코비박에 대한 기대감, 아이월드 제약에 대한 기대감, 이것이 결국은 웰바이오텍으로 올 수 있는데 굳이 이 구간이 비싸다고 보이지 않는 거죠.
음.
어.
네.
그래서 그 부분을 잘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물론 이제 12, 즉 만기 담보부 사채들이 계속 전환이 되면서 주가가 굉장히 강한 흐름을 보면서 올라오지는 못했어요.
음.
그렇지만 그것이 이렇게 잘 소화돼 가면서 올라오고 있다는 것도 하나의 긍정적인 측면이라는 거. 이게 만약에 그 위에서 12 물량이 터져 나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네.
뭐 예를 들면 5,000원 이상 갔다 6,000원 이상 갔어. 그 위에서 터져 나오면 오히려 더 부담이겠죠.
더, 그쵸. 더 부담스럽죠.
그죠? 그렇죠. 네, 그런 관점에서 보면 잘 갈 수 있겠다.
네.
왜? 이 바닥을 오히려 더 잘 다져놓은 구간 아니냐. 이렇게 봐야 될 거예요.
네.
물론 증시는 100%라는 건 없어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100%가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된다? 계속 시청해야 된다.
아, 그럼요.
예, 계속 시청하면서 계속 얘기 들어야 된다.
그러니까요.
네.
점검을 받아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 관점에서 보시면 좋아요.
네.
아시겠죠? 예.
알겠습니다. 우리 종목 난상을 통해서 오늘은 웰바이오텍에 대해서 좀 심도 있게 다뤄봤습니다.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을 텐데요. 이 웰바이오텍 상당히 전해드렸던 것처럼 많은 모멘텀들이 있습니다. 역시나 뭐 실적 turnaround에 대한 부분들 반영될 것이라는 것, 자회사 금호 ENJ의 실적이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러시아 백신, 이 코비박에 투자했다라는 부분도 체크를 하신다면 이 코비박은 특히나 효과가 90%에다가 부작용도 상당히 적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상당히 부각될 수 있다는 것 꼭 유념을 해주시고 여러 가지 뭐 제약 유통업, 나이스팜을 또 인수한 부분들 이런 여러 가지들이 있습니다. 현재 주가 흐름도 아주 고점에 위치해 있지는 않다라는 점도 체크하시면서 투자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잠시 후에 오늘의 종목 픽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